하와이 정부가 원래 십일월부터 한 달에 한 번씩 북핵 미사일에 대한 주민 대피 훈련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사실 하와이라는 곳은 제가 젊은 시절에 가서 칠십구 년에 가서 팔십사 년까지 오 년간 공부를 하던 곳이기 때문에 그곳 여러 가지 물정이나 뭐 환경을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어, 주민이 사실 오아후가 제일 주된, 음, 우리가 소위 말하는 호놀룰루라는 곳인데 크기로 봐가는 힐로가 제일 크지만, 어, 오아후가 가장 집중된 곳입니다. 캐피탈 있는 곳이죠. 소위 말하는, 어, 호놀룰루가 있는 곳이니까, 어, 플러스 뭐 마우이가 관광을 많이 오는 데지만, 어, 실질적으로 하와이는 여덟 개 섬으로 되어 있지만 사람들이 들랑거릴 수 있는 섬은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뭐 그건 지리책에 나오는 것이라 치고, 어, 인구가 다 합쳐봐야 한 거주민이 백오십만 정도 되는데 연간 한 천만 이상의 관광객이 들랑거리는 것입니다. 숫자로 정확히 지금 뭐 통계를 가지고 드릴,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관광 수입으로 살고 있는 곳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실 사람들이 뭐 하와이를 가면은 꼭 한번 가보고 싶은 아름다운 곳. 제가 오 년을 살았지만 지금도 정말 가서 지내고 싶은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런 하와이에 사실은 우리가 지금 국내에서 이렇게 떠들고 있는 사드 expand가 배치되어 있다 하면은 뭐 사실 믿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만은, 어, 펄하버에 우리는 지금 사거리 팔백 내지 육백 내지 팔백 킬로미터의 expand를 가지고 국내 전체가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참외 농장을 망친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사거리 사천 킬로미터에 해당되는 그 에스비엑스라는 사드 expand, 소위 말하면은 상대방이 미사일을 발사했을 때 그걸 보는 눈이죠. 보는 눈을 펄하버 진주만 위에 띄워놓았지만 어느 누구 한 사람도 하와이 주민이 그 전자파 때문에 못 살겠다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관광객들이 그 전자파의 유, 전자파가 유해하기 때문에 갈 수 없다라고 관광을 할 수 없다고 얘기한 적도 없고, 또한 미국 정부가 이것은 유해하지 않다고 홍보한, 홍보해서 관광객을 속이면서 끌어들인 적도 없습니다. 객관적인 사실을 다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일반 주민이나 관광객의 생활에 아무런 유해가 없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관계없이 관광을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주 전체의 저, 어, 수입의 팔 점 육 퍼센트가 하와이의 국방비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관광 천국인 곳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국방비를 쓰고 있을까? 우리는 지금 국방비가 약 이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우리에 비하면 한 세 배가 넘죠? 이렇게 많이 쓰고 있는 것이 하와이입니다. 아, 이 하와이는 이렇게 국방비를 많이 쓰고 있는 이유가 사실 미국은 여섯 개의 해외 사령부와 작전 통합사령부, 통합작전사령부와 그리고 세 개의 추가적인 실질적으로 해외의 기능성 합동 전투사령부가 있습니다. 여섯 개의 해외 사령부 중에 가장 핵심이고 가장 빨리 생기고 가장 중요한 미국의 해외 기지의 정책에 가장 중요한 것이 태평양 함대 사령부입니다. 그것이 하와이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히컴 공군기지도 하와이에 있습니다. 이야기를 되돌려가면은 그 얘기는 조금 이따 하기로 하고, 이 중요성에 대해서는 하와이에서 지금 북한 핵미사일에 대한 위협에 에, 노출된 주민들의 대피 훈련을 한 달에 한 번 한다는 것을 들었을 때 우리 국민들은 이 기사를 읽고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해석했을까요? 아, 미국이 쇼하고 있네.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은 최근 북한이 장거리 미사일 실험하는 것을 사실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와 같은 위협 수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동의 테러리스트들이 미국의 자존심을 정면으로 공격하고 이천, 어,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펄하버를 공격해서 사실 수병을 이틀 만에 이천팔백사십 명 죽인 숫자와 거의 비슷한 숫자가 구일일 테러 때 한꺼번에 죽게 됐습니다. 이보다 더 큰 수모가 없습니다. 미국의 가장 큰 경제의 심장이고 경제의 상징으로 생각했던 월드 트레이드 센터를 쌍둥이 빌딩을 일격에 가했습니다. 물론 두 번이니까 이격에 가했죠. 그것도 모자라서 바로 또 펜타곤으로 날아가서 펜타곤까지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펜타곤 공격도 하고 월드 트레이드 센터도 공격했지만 이것이 전략적으로 미국 전체의 해외 사령부의 해외 함대 사령부, 다시 말하면 해외 함대 사령부 전체도 중에서도 아시아 전체를 관장하고 있는 사령부에 직접적인 위협을 가하는 수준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최근 북한의 장거리 미사일 발사 실험은 미국으로 하여금 북한의 이 뚱딴지 같은, 그러나 무, 북한이 무슨 짓을 어떻게, 다시 말하면 김정은이 무슨 목적을 가지고 어떤 짓을 하고 있는지를 제대로 알고 하고 있는, 제대로 알고 있다는 건 미국이 제대로 알고 있다는 게 아니라 김정은이가 자기 하는 짓이 목표가 확실하다는 것이죠. 김정은이는 지금 미국의 실질적으로 이 미 정보국장이 얘기한 것처럼 김정은이 살짝 맛이 가고 정말 좀 비정상인 것 같지만 미친 인간은 아니다. 특이하긴 하지만 미친 인간이다. 목표가 정확하다. 자기 정권을 유지하려고 한다. 그것뿐만 아니라 또 씨아이에이 국장도 얘기를 했습니다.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핵능력과 그리고 핵을 사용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다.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핵능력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핵을 가진 국가는 유엔이 인정하는 국가만 해도 유엔 상임이사국 엔피티 시스템에서 인정하는 핵 보유국은 오 개국입니다. 실제로는 더 많더라도 유엔 상임이사국 오 개국이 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유엔 상임이사국 오 개국이 가지고 있는 핵 능력은 북한의 핵 능력하고 비교될 수조차도 없는 엄청난 핵 능력이지만 그 핵을 능력을 가지고 있는 지도자나 정부가 북한 김정은과는 다르기 때문에 각국이 가지고 있는 핵 능력과 핵을 사용할 사람과는 분리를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뒤집어 얘기하면은 김정은이라는 북한의 지도자가 가지고 있는 핵 능력은 김정은이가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세계를 위협하고 동북아를 위협하고 한반도를 불안하게 만들고 직접적으로 사용하고 더 나아가서는 미국에까지 위협을 가하고 일본에게 위협 가지고 한국에 위협을 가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핵 능력보다 핵을 사용할 사람은 분리시켜야 된다는 것은 이 핵 버튼을 누를 수 있는 사람이 김정은이라는 사실은 예의주시해야 되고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뒤집어 얘기해서 실질적인 위협이라는 거죠. 미국은 그 위협이 장난도 아니고 미국의 뭐 북한 핵 미사일 위협을 과장하기 위한 쇼도 아니고 실질적으로 하와이에서 매달 한 번씩 훈련을 하겠다는 겁니다. 우리 한반도는 북한 핵이 코앞에 있어도, 북한 미사일이 코앞에 있어도 그 대피 훈련을 지금 공개적으로 한 적이 없습니다. 민병훈이 훈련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매월 한 번씩 합니까? 그리고 민방위 훈련이 북한 핵미사일 대피 훈련입니까? 아닙니다. 근데 왜 이렇게 미국이 난리를 치느냐? 실질적인 위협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디에? 그것도 하와이에. 왜? 태평양 함대 사령부가 있기 때문입니다. 태평양 함대 사령부가 어떤 곳이기 때문이냐? 미국의 여섯 개 해외 사령부 중에 육군, 공군, 해군, 해병대, 사령관 전부 다 포스타 네 개의 자리에 네 개, 네 명의 장성이 실질적으로 사령관으로 통합 사령부를 구성하고 있는 가장 막강한 해외 사령부가 태평양 함대 사령부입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의 전 군사력이 병력이 백삼십팔만, 약 백사십만 중에서 실제로 태평양 함대 사령부가 통제할 수 있고 지휘할 수 있는 병력이 사십만입니다. 해군, 공군, 해병대 삼십만, 전진기지 전력 십만입니다. 전진기지라는 건 뭐 구암, 알래스카, 하와이 전부 다죠. 뿐만 아니라 이 태평양 함대 사령부가 관할하고 있는 것은 남중국해, 일본, 한국 이 전체를 관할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하와이에 있는 히컴 에어 베이스, 히컴 공군기지에는 스물네 대의 에프 삼십오, 에프 삼십오가 사십여 대 있을 뿐만 아니라 에프 이십이라는 랩터라는 에프 삼십오하고 비교가 안 될 수 있는 완벽한 스텔스기가 스물네 대나 배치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군에, 한국에 주둔하고 있는 팔 군 사령, 사실 주한미군 사령부는, 사령관은 자기 밑에 직하 전력이, 군사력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한미군 사령관이 실질적으로 군사력을 통제할 수 있는 것은 팔 군 사령관이라는 모자를 같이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팔 군 사령관이 운용할 수 있는 전력도 실질적으로 태평양 함대 사령부 예하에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 칠 함대, 요코스카에 있는 칠 함대, 해군기지 함대도 태평양 함대 사령부 산하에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미, 한국에 있는 미 이사단도 태평양 함대 사령부 산하에 있는 전력입니다. 남중국해에서 갈등이 생겨도 태평양 함대 사령부에서 전력을 보내는 겁니다. 해군도 보내고 해, 해병대도 보냅니다. 공군도 보냅니다.
그리고 태평양에 존재하는 살고 있는 인구가 전 인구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태평양 함대 사령부는 사실은 미국이 대서양 시대에서 이 차 세계대전을 끝낸 이후부터는 태평양 시대로 넘어왔습니다. 그 태평양 시대로 넘어온 미국의 태평양 시대로 넘어오면서 미국은 세계에서 유일 초강대국이 됐습니다. 군사력으로. 그것의 핵심이 어디냐 하면 태평양 함대사령부입니다. 그것이 하와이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북한이 개발한 지금 장거리 미사일이 실질적으로 하와이나 알래스카까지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실제 핵탄두를 싣고 한 십오 킬로톤 해당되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달에 히로시마나 나가사키에 떨어뜨린 크기에 어설프지만 좀 덜 진짜 세련됐지만 그걸 싣고 와서 하와이 상공에 떨어뜨릴 개연성이 아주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북한이 하와이 상공에 그걸 떨어뜨릴 가능성은 실제로 알래스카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왜? 태평양 함대 사령부가 하와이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전진기지 에어 베이스로서 구암이나 나아가서 하와이의 히컴 베이스가 가장 중요한 전진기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이런 히컴 공군기지나 그리고 하와이에 있는 태평양 함대 사령부를 치거나 상해를 입히거나 이럴 경우에 미국의 해외 기지 전략에는 그리고 해외 기지 전력에는 엄청난 문제가 착오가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미국이 특히 Pivot to Asia, 아시아로의 회귀로를 주장한 이후부터 오바마 시대 때 그 이후에 가장 미국의 해외 전력에서 전략에서 전력뿐만 아니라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태평양 함대 사령부가 됐습니다. 때문에 북한이 장거리 미사일을 계속 시험 발사하는 이유는 하와이에 가서 이런 히캄 에어 베이스나 태평양 함대 사령부에 위해를 가할 가능성이 다른 어떤 곳보다 높, 어떤 곳보다 높아졌기 때문에 하와이는 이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된다고 미 정부는 파악하게 된 겁니다. 때문에 냉전 이후에 미국이 주민대피 훈련을 시키는 건 처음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태평양 함대사령부에는 현재 세계 항공모함이 있습니다. 키티호크, 링컨, 니미츠. 그런데 가장 최근에 초특급 이십이일 날 취역된 포드호도 이천이십일 년에 실제로 실전에 배치를 합니다. 그게 역시 태평양 함대 사령부대, 함, 사령부 예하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해군력도 잠수함 능력도 항공모함 능력도 Pivot to Asia, 아시아로의 회귀, 다시 말하면 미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동맹인 동시에 미국의 전략적 이익과 경제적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는 태평양 함대 사령부가 제 기능을 해야 된다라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증거이기 때문에 북한의 최근의 행동을 미국은 예사로 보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따라서 하와이에서 하겠다는 이 훈련은 우리 민방위 훈련과 성격이 전혀 다릅니다. 공무원들이 나와서 정부 지시에 의해서 마지못해 훈련 사이렌을 울리고 길 가던 사람들 천천히 걸어서 아니면 건물 안에 있던 사람 이야기하고 노닥거리고 껌 씹고 커피 마시면서 지하로 걸어 내려가는 그런 훈련이 아닙니다. 한국 정부는 하와이에서 이러한 북핵 미사일에 대한 주민 대피 훈련을, 아, 미국 정부가 저런 쇼를 하고 있구나. 아, 하와이에서 저렇게 함 해보는구나. 그렇게 봐서는 안 된다는 거죠. 미국이 북한 핵 미사일 위협을 그렇게 위협적인 것으로 피부에 와닿는 거로 인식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머리에 핵과 미사일을, 북한 핵미사일의 위협을 이고 있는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핵미사일, 북한 핵미사일에 대한 대피 훈련도 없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정부는 최근에 정부의 일련의 행동을 보면은 북한이 우리에게 핵미사일을 쓸 가능성은 영 퍼센트인 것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미국 하와이 주정부가 최근 결정한, 물론 주정부에서 일, 주정부에 질문을 했을 때, 아, 이 관광 수입으로 먹고 사는 주가 이런 훈련을 하면 관광객이 줄어들지 않을까요? 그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정부가 국가 이익을 위해서 이것을 해야 된다라는 데는 국민이 오직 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성주 사드 기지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투쟁위원회 몇 명이 나서면 국방부가 포기합니다. 전자파 조사도 포기합니다. 정부도 더 이상 시끄러운 일을 안 만들겠다는 겁니다. 북한이야 핵을 만들든 미사일을 시험 발사하든 중국이 사드를 반대하면 우리는 그냥 주춤거려야 되고, 투쟁위원회가 나서가지고 반대하면 그냥 시끄러우니까 접어야 되고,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없을까요? 하와이의 북핵미사일 대피 훈련으로부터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없을까요? 어쩌면 북한 핵미사일의 위협은 미국보다 우리에게 몇 배나 더 가깝고 더 위협적입니다. 더 중대한 위협입니다. 국민도 이걸 인식해야 되지만 국민, 미국 국민의 칠십사 퍼센트가 북한 핵미사일에 대한 위협을 진짜 위협이라고 생각하는데 한국에서 여론조사하면 칠십사 퍼센트가 나올까요? 이 국민의 안보의식도 문제지만 위정자들, 국가 지도자들, 그들부터가 먼저 이러한 현실의식을 정확하게 가져야 국민들 계몽도 시작이 되는 겁니다. 북한 핵미사일 위협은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